짱구. 아니야.
우와, 근데 이거 귀엽다.
그니까.
여기 설명서 있네.
일본어네?
<laughs> 그림 보는 거지. 어, 너무 징그러워. <laughs> 이게 뭐야? 그럼 내가 바느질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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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원래 완성본은 이건데 <laughs> 잘못해버려서 한 세 살, 아니 몇 살이지? 한 한 살 짱구를 만들려고요. <laughs>
아니, 짱구.
성민이 아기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포장한다고? 괜찮은데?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엽군.
귀여워.
나 빡빡이. <laughs> 이것 봐.
아! 귀여워, 근데.
이따가 머리 좀 이렇게 심을까봐 좀. 실 남은 걸로.
아, 뭐, 싫은데. <laughs>
모발이식. 난 내가 이거 잘할 줄 알아.
어떡해.
내가 이것도 못하는 사람이라니. 괜찮아. 일본어를 몰라서 그랬어.
이렇게, 이렇게 지금 포장하는.
결과는 처참하게 망했고요. <laughs> 아니, 일단 여기 시작부터 잘못했어가지고 원래 여기다 머리를 이거 뭐야 눈썹 하기 전에 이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몰랐어요. <laughs> 몰랐고 이 설명서가 너무 불친절한 게 이게 한국에서 팔면 좀 한국어로 좀 이거 해석 좀 해주지. 너무 불친절합니다. <laughs> 네? 이거 내가 만 원 주고 샀는데 <laughs> 너무 불친절해요.
짱 웃겨.
그래서 빡빡머리 짱구로 만들었고요. 원래 이렇게 만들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뒤태를 보시면은 이렇게 노답입니다. <laughs> 그리고 원래 키링 요 고리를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생각을 못하고 그냥 다 꼬매버렸어요. <laughs> 진짜 노답. 아니 이거 잘 만들면 진짜 안성민을 한번 보내줄까? 너무 귀여우니까. 하지만 첫 차리에 망해서
오늘은 보내줄 수 없는.
보내줄 수도 없고 나도 가질 수 없는.
아무도 못해.
<laughs> 나도 가질 수 없는 그런 그냥 나 혼자만의 추억이 되었다.
차코.
응.
완성함. 근데 이거 여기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여기가 조금 울었어.
나, 나만 하겠어. <laughs>
그래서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나름 귀엽네요.
귀여워요.
음.
저보다 훨씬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니 귀엽다. 잘 만들었다.
음. 솜을 좀 더 빵빵하게 채울걸. 그게 더 예쁠 것 같아.
내 거 그냥 빼서 쓰지.
어, 저기 있어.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 싶어가지고.
아, 귀여워. 잘했어.
음.
근데 이만해.
너무 커. 이거 나는 뭐야, 저거 뭐지?
<laughs> 이만해.
그냥 이어폰 거기에 다를 수 있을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너무 크네.
그래. 그래. 너무 커.
어.
얘도 얘도 얼굴만 있는데 왜 이렇게 크냐고.
얼굴이 이만함.
그니까.
여튼 완성!
완성! 전 어디다 이제 자랑 못해요.
이제 시작한 거임?
네, 시작했어요. 어, 잘 나와요.
어.
아, 근데 딱 이게 보이, 보이니까 좋다.
아, 여기 딱 보여.
어.
포토아트.
어?
어? 장난 아니야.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할 거야! 우리도 할 거야!
내려, 내려.
야, 애기야, 애기야.
관중인가 보래. 항상 카메라 켜면 뭐라 해. 팬미팅에서. 아까 톡하게 인형 가져올 걸.
아, 그거 어제.
아니, 세림이 인형 와야 되는데.
응.
팬댕이. 넌 미니코란다.
응.
넌 정모란다.
너 정말 나 당연한 소리.
나 얘랑 또 해외 가고 싶어.
아, 영상 편지였나요?
이러고, 이러고 언제 갈 거야?
영상 편지였나요?
브이로그 주소를 메일로 넣어.
그냥 보내요.
어, 케이콘 화이팅! 애들한테 말할 게 아니야, 이거는. 케이콘 엠넷에 메일을 넣어야 돼.
아니야, 엠넷이랑 이제 화해한 거 아니야?
케이콘 화이팅!
컴백 화이팅!
아니야, 무조건 불러주겠지.
컴백 화이팅! 언제 컴백하니? 그냥 우는 사람이 돼.
아기 먹어. 그래, 아기 먹어.
우와! 뭐야? 이렇게 블루투스 되는 건가? 우와! 우와!
아, 리액션 이렇게 커.
이거
아까 박자 맞춰줘.
이거 뭐야?
이거 해서 이렇게 부른 사람 있을까?
있지 않을까?
여기 있네. 이따가 밥 이제 약간 취하셨을 때.
아, 근데 이거 브이로그에 나가면 애들이 우리 노래 부르는 걸 아는 거야. 어, 어떡해, 나. 너, 너 이미. 미안하다. 심한 모습 보여주네.
너 얘 그거야. 너 약간 아무나 파트 부르는 선생님 뭐지?
인생은
뭐야, 근데 성장 커가지고 마이크 여기다 하고 부르잖아.
아, 근데 나 진짜로 노래방 가면 이러고 불렀어. 이게 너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렇게 빡 돼가지고 이게.
노래 가보자. 그래, 가보자. 한번 보고 싶어.
아, 그럼 똑같아. 그렇게 두 시간을 있는 거야.
대단한데? 역시 아기는 지치지 않네.
그래.
진짜.
그러고 두 시간 있는 거야.
두 시간? 대단한데?
아, 근데 요즘에는 좀 체력이 딸려.
네.
얘네 이런 거 모른다고. 재밌겠다.
아,
이렇게 해봐. 아니, 똑같아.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얘는 무슨 술도 못 마시면서 다 알아.
어, 그런 거잖아. 공구박 몰라.
아, 원샷!
아, 그 원샷.
아까시아 커피 활짝 원샷!
아, 너무 좋은 거 알려준다고 하네. 미안.
미안.
아니지.
어차피 다 성인이잖아.
얘들아, 너네 술자리에서 예쁨 받는 법 알려주는 거야, 지금. 마실 수 있잖아.
선배님들이랑 마실 때 이런 거 좀 안 해줘야. 그치, 그치.
맞아, 몬스타엑스 선배님들.
맞아, 그래.
선배님들이 우리랑 비슷하게.
맞아. 진짜 아기 춤 시키고 싶다, 이거.
그래?
아기 무대 시키고 싶다, 여기서. 진짜.
여기 위에 살 수 있지. 내가 봤을 때 너 아이 아니야. 저거 랩이잖아. 랩
랩해줘. 아기 래퍼.
어, 아기 래퍼, 아기 래퍼. 어, 나 랩 못하는데.
언니. 나오자.
어.
마이크를 나나, 맞지?
아, 너도.
고고학 부르면서 성민 그 인형 춤 춰줘. 뭔지 알지? 성민이 야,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Go anywhere if you wanna go, just run away. 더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약간 보컬도 얘만큼 자신 있네.
손을 아. 나를 만났을 때 날 난 그때
아니,
난 알게 됐어. 너를 따라가는 나를 볼 때.
중이었어. 이거 먼저
뭐라 하지?
보고 싶다.
짜증나. 보고 싶어.
안녕 나 애기들아.
보고 싶어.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저 밸런스 때문에 한번 쪄주면 안 돼? 저걸 아기들이 알까?
아니?
알, 옛날에는 무조건
아니, 이거 아니? 보리차는 여기에 담겼다고.
맞아.
할머니, 할머니.
맞아. 할머니 라면 맞아.
세림이는 알겠다.
아, 할머니, 아, 할머니 알 수 있겠다.
할머니. 그런데 원래 나는 복분자주 같은 거. 레전드.
나 복분자주 맛있다. 이 누나 술쟁이야. 맞아. 이 누나가 아까 너네한테 이상한 게임즈 가르쳐준 누나야? 근데 확실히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먹었어? 고기 먹었어? 해장 먹었어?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노래를 다 부르시던가요? 우리 아기만 부르는
아니었고요. 아니면 그 탄력받아 채울 수도 있어. 내가 너무 커가지고.
아까 내 노래.
내가 너무 커가지고.
아니, 아, 저 사람들도 아, 진짜 그런 사람이 있네. 진짜. 야, 너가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용기를 주는 거야.
좋네.
너는 진짜 멋진 아기야.
세상에. 멋져, 멋져.
나 진짜 용기 있다고 생각해.
어?
나 진짜 진심이야.
갑자기? 맞아, 시작을 하는 사람 그치?
아, 맞아. 뭐든 시작하는 사람이 용기가 있나 봐.
용기가
저분의 마음을 이해해보고 싶은 거예요.
응. 아, 그래서 춤을 췄어, 뒤에서?
이 춤이 얼마나 어려운지 이해해보고 싶어가지고 혼자 이걸 보는
응. 지하에 술 한잔.
아까부터 탐내고 있었어.
아, 마이크 드릴까요?
맞아.
술 마실 때 원래 부르는 그러면?
아니, 줘야지. 아까부터 저분을 탐내더라고.
근데 나 이 노래 근데 잘 몰라.
이래놓고서 완전
가사 있잖아요.
가사를 보하겠습니다. 이래놓고 이제 감, 그 감수성에 취해가지고 애드립까지 안 나오는 사람들이. 그런 거였어. 웃기네. 노래방에서 부르기 싫은 여자 노래 이런 거. 이런 거 있어.
네가 사랑하니까
너가 불러.
에너제틱으로 가자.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이 노래 몰라? 알지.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없어.
에너지.
아, 이걸 나만 본다니? 안타깝다. 너희는 못 보지. 우리는 본다. 아, 이거 우리만, 우리만 본다니. 너무 안타깝다. 멈출 수 없는 기분 너너너너. 난 끌려가. 아, 완벽해. 아, 완벽해. 와, 나 일, 이 알. 아, 일, 이 직관. 나 일, 이 직관. 래퍼, 래퍼, 래퍼. 래퍼, 래퍼인데. 왜 숨겼어, 지금까지? 너무 잘하는데? 야, 너네 칠이 왜 숨겼어? 이렇게 서프라이즈 하려고 지금. 날 멈출 순 없어. You make me feel so high, I'm so crazy. 갑자기 한 소절 부르고 현타가 오네. 날 당겨줘. 현타 끝났어. 현타 끝났어. 나야나 해줘. 잠시만요. 네. 오 분 쉴 타이밍인데? 그러면은 오 분 쉬고 나야나 해줄게. 다음 곡 나야나. 아, 예약, 예약하고 예약해. 아, 나 저거 짱돌 짱돌 불러야겠다. 그게 뭐야? 그거, 엔시티 그거 있잖아. 키키 거기를 짱돌 이러고 불러. 그 뭐지? 영웅? 어, 영웅, 영웅, 영웅. 영웅이 생각 안 나고 키키만 생각났어. 아, 아, 그 여기. 어, 거기를 짱돌 이렇게 부른다. 커다란 자갈돌을 짱돌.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빠바바바바바. 너를 원한 그 순간 핑이 핑이 핑이.
아, 너무 웃긴다.
나 그래서 노래방에서 마이크 안 들고 있을 때도 많아.
내 이유가 없잖아. 성민이 저렇게 짱짱한데? 지금 내가 마이크 들고 성민이랑 똑같을 것 같아. 굳이 그 이유가 없어. 너 태연이 해.
아, 역할 분담해줘.
언니는 저기 뭐야, 앨런, 앨런이.
이미 시작했는데?
아, 그러네.
뭐였지?
아, 이 노래 모르.
뭐야, 이거?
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떠올랐을 뿐이야.
정말 빠짐없이 사랑한다 말해줬었지. 잠들기 전에 눈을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생각이 나 말해보는 거야. 야, 너도 이거 쳐!
아, 머핀이 먹어야지.
내가
아, 목, 목도 풀어줘야 돼.
그래요?
여기까지 보여줘야죠. 아, 보여주라고, 보여주라고.
네.
세 개야. 언니, 뭐, 머핀이 먹지 않을까? 이따가?
야, 성민이 편해!
음만 알아, 음만.
어, 나도 몰라. 야, 우리는 가서 다 못 읽었는데.
맞아. 그러니까 가스 페달을 못 불렀지, 아까.
괜찮아.
잠깐만. 얘도 느려. 문제는 얘도 느려.
내 걸로.
에이?
에이? 누가 먼저?
대결해, 대결해.
대결. 언니가 먼저. 언니가 먼저. 갤럭시와 갤럭시.
갤럭시.
오!
저 아까 먹었대, 청국장.
오.
청국장은 향이 강해서 늦게 줄래.
아.
진짜 스무 살 되고 갑자기 너무 남자가 됐어.
응.
넌 애기라고.
빨리 어떻게
그니까 난 아직도 안 빠지는데.
별한 거 아무래도 너가 스물한 살이다 보니까
어, 아직도 안 빠지는데.
아, 아기는 아기니까.
아, 나 성민이보다 한 살 많은 거야?
응. 몰라. 아, 너 아기 아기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저번에 졸업하고.